개인 택시를 이제 하시려면은 그래도 많다면 많고, 많고 적다면 적은 비용이 들어갑니다. 번호판 값 있지, 또 자동차 또 사서 또 해야지 하면 이전비 내야지, 취등록세 이렇게 들어가지 이러다 보니까 일억 한 오천에서 일억 육천 정도가 비용이 발생을 해요. 그런데 이게 가끔 한번 매스컴에 보실 거예요. 유튜브에도 나오지만 이 개인 택시를 샀는데 한 삼 년이고 이 년이고 됐는데 그때 갑자기 관할관청에서 당신 개인 택시가 아, 사업면허가 죽은 면허를 샀다. 그러니까 어, 면허를 반납해라 어, 하는 공문이 내려와 가지고 깜짝 놀래 가지고 음, 그 매매상사, 예전에 샀던 매매상사라든가 관할관청에 가서 문의를 해보니, 자, 이분이 이 년 전이 됐던 일 년 전이 됐던 개인 택시를 하시다가 매매를 하셨는데 그 전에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음, 또 아니면 성추행을 했다든가 음주운전을 했다든가 이런 부분이 발각이 돼서 이분이 급하게 개인 택시를 어, 양도하시는 사례예요. 근데 이분은 이런 걸 잘 몰라. 아직까지는 개인 택시가 살아있으니까 개인 택시를 양도해도 되는구나 하고 어, 개인 택시를 매매상사에 팔러 오시는데 이미 위반을 한 날로 이 개인 택시는 소급 적용이 돼서 면허가 취소된 면허예요. 근데 그걸 모르고 사신 분은 날벼락을 맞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가끔 백 명 중에 뭐 한두 분 정도 이런 분이 나오셔요. 그래서 저희 매매상사에서는 이런 거를 걱정하시는 거를 어, 감안해서 저만의 특별한, 우리 성실상사만의 특별한 예, 이행각서라고 하는 것을 써드립니다. 문서화해서, 말로 안 하고 문서화해서 저희는 삼 년 동안, 삼 년이고 오 년이고 추후 개인택시 면허가 음, 취소된 면허를 양도 양수해 드렸을 경우에는 즉시 조건 없이 환불해 준다든가 아니면 다른 차로 어, 교환을 해 드린다라고 하는 문구를, 이행각서를 문구화해서 정확하게 해드립니다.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이 예, 그걸 믿고 많이들 오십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일단은 문구만 써서 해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그 회사에 예, 좀 자금력도 봐야 돼요. 그래서 그 자금력도 보여달라면 제가 직접 예, 통장에 있는 자금력이라든지 이런 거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예, 각서를 써드리고 나니까 어, 손님들이 믿고서 많이 방문을 하십니다. 예. 제 채널을 보신 시청자 여러분, 구독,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십시오.